아니 용석이 형, 왜 이렇게 표정이 안 좋아요?
예이야, 우리 지금 코로나19로 우리 블랙펄도 못 만나고 공연도 못하고 맨날 막 이렇게 숙소에만 있다 보니까 괜히 막 우울하고 지치고 막 그러네.
네. 그래서 제가 용석이 형을 위한 특별한 마음 방역, 심리 면역 비법을 알아왔습니다.
또 뭐 하려고 또 마음 방역?
코로나19의 장기화로 많은 시민 여러분들께서 몸도 마음도 지쳐 계실 텐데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평택시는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또 어떤 것들을 지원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는 평택 TMI 저 용석이와
예이가 준비했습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사회적 고립감, 우울감, 불안감들이 점점 커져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집 밖을 나서기도 무섭고 또 일상이 무너지는 것 같은 불안감도 심해지는 것 같아요.
평택보건소는 이런 사회적 불안감을 예방하고 또 함께 이겨낼 수 있도록 마음 방역 캠페인을 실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마음 방역 캠페인?
네. 코로나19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지속되고 이로 인해서 외부 활동이 감소하면서 시민들이 점점 어려움이 이렇게 커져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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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방역 꾸러미를 제작해서 통복시장 상인 250분께 직접 찾아가서 한 분 한 분께 전해드리는 그런 정서적인 어려움을 나누는 특별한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바로 바로 바로! 와, 정말 따뜻한 마음이 여기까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마음 방역을 위해 꼭 필요한 것도 어떤 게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바로 내 주변 소중한 사람들과 안부 묻고 소통하기. 서로의 생각하는 마음을 전하고 함께 나누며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는 일 정말 중요하겠죠?
맞아요. 정말 중요하겠죠. 쉽진 않겠지만 우리 모두가 함께라면 분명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겨낼 수 있다.
형은 만약에 내 주변에 3명에게 전화를 할 수 있다. 그러면 어떤 분에게 하시겠어요?
당장 이렇게 또 고르라 그러니까 참 어려운데 일단은 부모님.
아, 부모님.
네, 일단 부모님, 사랑하는 친구들.
아, 친구들.
네, 그리고 뭐 우리 멤버들?
예이는요.
아니, 우리 멤버들의 속해 있잖아요.
예이라고 얘기해 주셨으면 좋았어요.
아, 오케이. 박예희, 박예준, 예이 3명. 됐다.
아, 좋습니다.
그지? 누구한테 전화할 거예요?
저는 태영이 형, 종운이 형, 지키 형.
뭐야, 나 어디 있어요?
<laughs>
용석이 어디 있어요?
또 평택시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는 코로나19로 인해서 스트레스 받고 또 정신적 불안함으로 고통받고 있는 평택 시민분들을 위해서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24시간 상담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 마음이 다 든든해집니다. 그런 든든하고 따뜻한 응원을 이어받아 코로나 블루 대비 마음 방역 캠페인 어떻게 지내?
네. 어떻게 지내?
저희가 한번 직접 도전해볼까요?
네, 한번 해봅시다.
단짝 친구가 있는데 한번 전화를 걸고 안부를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떨리는데.
누구예요? 안 받는데요?
아, 아닙니다. 받을 겁니다. 친구야, 받아줘!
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되며 삐 소리 후 통화료가 부과됩니다.
연결이 되지 않아. 내 친구가 아닌 걸로 저희 어머니께 전화를 드리도록 할게요.
네.
역시. 해! 예!
응, 아들.
엄마.
응.
엄마 뭐예요? 엄마 사실 촬영하고 있거든요, 지금.
어,
네. <laughs> 코로나19 다 같이 이겨보자고 아들한테 대신에 이렇게 한마디 한번 해주세요.
음. 일단 네가 건강해야지. 주변 사람들이 다 저기 한 거야.
그럼요. 네.
그리고 네가 행복해야지 모든 사람 주변 사람들도 다 행복한 거야.
네. 엄마 아들이 많이 사랑해.
엄마 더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엄마 사랑해.
<laughs> 그래, 우리 아들 너무 사랑한다.
여러분, 제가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모두 용석이와 함께 행복합시다.
네. 오, 네네. 오, 이거 이름 말해도 되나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여기 사이버 경찰 수사대입니다.
아, 주무관이 또 내 노트북으로 뭔 짓을 하다 걸린 거야 또?
보면 안 될 거를 좀 보셔가지고 이렇게 연락드렸어요.
제가요?
펭수가 훔쳐먹은 물고기 라이브 아니에요?
죄송한데요. 저 약간 그 경쟁사 마스코트 캐릭터에 굉장히 예민하거든요.
네. 아,
아니, 제가 평택시 대표 마스코트인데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짧은 통화였지만 우리가 이렇게 함께 이겨내고 있다는 공동체라는 느낌이 드네요.
맞아요. 우리가 함께라면 코로나19 이겨낼 수 있습니다. 화이팅!
평택시와 저희 블랙식스가 응원합니다.
오늘도 좋아요와 많이 눌러주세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블랙식스의 용석.
예이였습니다. 안녕.